안녕하세요. 로고스멘토 적성학원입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는 자료가 아, 저희 학원 설명회 표지입니다. 오늘은요, 어, 예전에도 이제 가천대부터 시작해서 쭉 대학별로 적성고사 대학들의 내신 반영 방법을 설명드렸는데, 에, 오늘은 을지대학교 어, 내신 반영 방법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다른 대학도 마찬가지지만 전형 총점은 전체 천 점 만점입니다. 이 중에 내신이 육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육백 점 만점이 되겠죠. 어, 그래서 어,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전체 에, 전 과목 일 등급을 모두 받은 학생의 경우는 이제 육백 점 만점이 될 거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 등급, 삼 등급, 사 등급 이렇게 쭉 이제 등급이 내려가지 않습니까? 한 등급 내려갈 때마다 십이 점씩 감점이 돼가지고요. 육 점 영 등급 내려갈 때까지 한 등급마다 십이 점씩 차이가 납니다. 그러다가 등급에서 칠 등급으로 넘어갈 때 백이십 점 차이로 벌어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육 등급까지는 괜찮은데 칠 등급 과목별로 칠 등급을 받은 경우는 굉장히 불이익이 크다는 점, 요 점에 유의하셔가지고, 어, 가능하면 칠 등급이 나오지 않도록 삼 학년 특히 일 학기만이라도 좀 유의를 해야 될 겁니다. 어, 을지대학교 적성 전형의 그 내신이 학생들에게 좀 불리한 면이 많이 있어요. 뭐가 있냐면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문계든 자연계든 상관없이 모두 국어, 수학, 영어, 사회, 과학 전 과목을 다 반영합니다. 다른 대학 같은 경우 인문계는 국수영사, 자연계열은 국수영과 이렇게 반영하지 않습니까? 어, 그러는데 그리고 또 이제 어떤 대학 같은 경우는 인문계에 이제 국어, 영어, 사회, 자연계열은 국어, 아, 수학, 영어, 과학 뭐 그런 식으로 하고, 가천대 같은 경우도 각 교과별로 다섯 개씩, 뭐 서경대 같은 경우는 각 교과별로 세 개씩, 그리고 이제 삼육대 같은 경우는, 어, 국수영사, 국수영과 중에서, 어, 가장 이제 내신이 안 좋은 교과의 경우는 이제 제외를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, 어, 수험생들에게 유리하게 반영을 합니다. 그런데, 에, 을지대 같은 경우는 계열 구분 없이 문과생들은 이제 과학이 좀 좋지 않을 거 아닙니까? 이과생들은 사회가 좀 좋지 않을 가능성이 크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을지대의 경우는 국어, 수학, 영어, 사회과학의 전 과목을 다 반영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, 본인이 실제 알고 있는 내신에 비해서, 어, 좀 낮게, 에, 불리하게 내신이 산정되는 그런 면이 있어요. 하지만 내신 육 점 영 등급까지 점수 격차가 균등하다는 점, 십이 점씩 이렇게 쭉 내려가는데 육 점 영 등급까지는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. 즉 과목별로 칠 등급 이하를 받은 건 아까도 이제 불리하다고 그랬죠. 어, 그렇지만 육 등급까지는 큰 문제가 없으니까 너무 염려하지 말고 이제 공부를 해도 될 것이다. 다음에 이제 요게 중요한 거죠. 적성고사 한문항 난이도별 오 점, 육 점, 칠 점이라는 건데, 이제 대학별로 해서 이제 인문계 같은 경우는 국어의 배점이 높거나, 뭐 자연계열의 경우는 수학의 배점이 높거나 뭐 이런 경우가 많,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을지대학교 같은 경우는 과, 아, 난이도별로, 난이도별로 해서 이렇게 점수가 배점된다는 점. 그래서 국어 같은 경우에요, 앞쪽에 있는 문제들은 문제가 좀 쉬운 편이면서 오 점이고, 어, 중간쯤 있는 것들은 육 점이고, 뒤쪽에 있는 지문 같은 경우는 지문이 길면서도 문제가 하나씩밖에 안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문제 하나를 풀기 위해서 지문을 다 읽어야 되는 그런 수고를 감수해야 되죠. 그러다 보니까 뒤쪽에 있는 문제들은 칠 점 배점이 되어 있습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을지대 적성고사에 합격하는 학생들이 대부분 내신이 사 등급 정도, 사 점 영 등급 정도 내지는 사 등급 조금 밑으로 내려오기도 하고 그럽니다. 어쨌든 사 등급 안팎 정도가 된다. 그런데 만약에 본인의 내신이 육 점 영 등급이라 해봅시다. 그러면은 이십사 점이나 차이가 나죠. 십이 점, 십이 점 해가지고 이십사 점이나 차이가 나는데 을지대 적성고사 같은 경우 한 문항 배점이 육 점이기 때문에 네 개를 더 맞추면 일단 내신 두 등급이 극복이 된다는 얘기죠. 만약에 본인의 내신이 오 점 영 등급이다 라고 한다면은 두 문제를 더 맞추면 됩니다. 쉽게 말한다면 일 등급부터 육 등급까지 한 등급당 십이 점 차이이기 때문에 적성고사 두 문항 가지고 한 등급을 올릴 수 있다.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오 개 학기 내신을 한 등급 전체 올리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. 하지만 적성고사 두 문항까지 두 문항 가지고 일단 이것이 극복이 가능하다는 점, 이런 점들을 아시고요. 어, 학생들이 만약에 본인의 내신 등급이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면 어, 저희 학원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질문 주세요 메뉴가 있습니다. 거기에서 어, 본인의 이제 내신 성적표를 사진 찍거나 캡처해서 올려주시면 저희가 댓글에 에, 가천대부터 홍대 세종까지 전체 열두 개 대학의 내신을 전부 산정해서 댓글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뭐 그런 방법 사용해도 되고요. 어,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예, 해주신 거 가지고, 어, 봐도 되고, 을지대 입학처 홈페이지에 가도 내신 산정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자, 그렇게들 아시고요. 적성고사 준비 열심히 하셔가지고, 어, 을지대 적성고사에 꼭 합격하기 바랍니다. 오늘 을지대 내신 반영 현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